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혹시 1, 2분짜리 짧은 드라마 보다가 어? 하고 정신 차려보면 막 몇 시간 지나가 있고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숏드라마 시장에 대한 뉴스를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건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바뀔지 그 핵심을 한번 짚어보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뉴스를 보면요. 숏드라마가 이제 단순한 유행이 아니에요. 차세대 콘텐츠 산업의 뭐랄까 하나의 실험 무대가 되고 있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거든요. 그 배경에는 기술 발전 그리고 소비 패턴의 변화가 딱 자리 잡고 있고요.
자, 그럼 먼저 시장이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부터 좀 보죠. 글로벌 시장은 2030년까지 연평균 10%대 성장이 예상되고 국내 시장 규모만 해도 6,500억 원대라고요. 와, 2025년 9월 기준으로 구글 플레이 엔터테인먼트 앱 매출 상위 20위 안에 숏드라마 앱이 7개나 들어갔을 정도면 이건 정말 대단한데요?
맞아요. 여기서 이제 흥미로운 지점이 바로 왜 이거거든요. 뉴스에서 딱 두 가지를 짚고 있잖아요. 첫째는 모바일 환경에 최적화된 이 세로형 영상에 대한 수요.
아, 그렇죠. 다들 스마트폰으로 보니까.
네, 그리고 둘째는 아주 압축적인 서사에 대한 선호예요. 그러니까 짧지만 끝까지 보게 만드는 그런 콘텐츠에 소비자들이 기꺼이 지갑을 열기 시작했다는 거죠. 기존 OTT랑은 다르게 회차별로 유료 결제하는 그런 새로운 수익 모델이 안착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오는 것 같아요. 바로 인공지능 AI의 활용. 제작비랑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니까 예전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못 만들던 SF나 액션 같은 장르까지 숏드라마로 만들 수 있게 됐다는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뉴스에도 언급된 플랫폼 비글루인데요. 2025년에 아예 AI 전담 조직을 만들어서 기획부터 후반 작업까지 전부 AI를 도입했어요. 현실에서 촬영하기 어려운 장면들 있잖아요. 그런 걸 AI로 구현해서 숏드라마 포맷의 한계를 넘어서려는 시도인 거죠.
제작사들 움직임도 진짜 인상 깊어요. 드라마 밤이 되었습니다 만든 제작사요. 실제 배우의 얼굴 근육이랑 표정을 학습한 AI human 기술로 AI 드라마 곧 밤이 됩니다를 만들고 있다고 하던데, 와, 기술로 감정 연기의 자연스러움을 구현한다는 발상 자체가 좀 놀랍네요.
네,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모든 흐름을 관통하는 핵심은 숏드라마가 더 이상 그냥 보조적인 틈새 컨텐츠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SM엔터테인먼트가 NCT 멤버가 나오는 숏드라마 와인드업을 준비하는 사례가 이걸 아주 잘 보여주죠.
아, 아이돌 팬덤을 이용하는 거군요.
네, 아이돌 팬덤이랑 장르 서사를 결합하는 그런 실험을 이제는 숏드라마에서 먼저 해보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어떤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숏드라마는 이제 새로운 제작 기술인 AI, 그리고 새로운 서사 구조, 또 글로벌 확장 전략 같은 것들이 가장 먼저 시도되고 또 검증받는 정방위 시험 무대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성공한 IP가 앞으로 드라마 시장 전체를 이끌어갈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봐야죠.
네, 오늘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숏드라마 시장이 AI 기술과 만나서 어떻게 차세대 컨텐츠의 시험장이 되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오늘 뉴스를 통해 청취자분들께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을 던져드리고 싶어요. 앞으로 AI가 배우의 감정까지 완벽하게 연기하면서 우리를 울고 웃게 만드는 드라마를 만든다면 과연 우리가 컨텐츠에서 얻고자 하는 그 인간적인 교감의 의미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